샬롬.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오늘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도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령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아멘. 과학과 기술의 발달로 우리 인류는 예전보다 훨씬 더 발달된 삶을, 또한 편리하고 편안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어떤 정보를 얻기 위해서 책을 찾아보거나 자료를 찾거나 아니면 많은 지식을 가진 사람과 연락을 해서 정보를 얻어야 했는데, 이제는 앉은 자리에서 손가락만 몇 번 움직이면 세계 여러 사람의 정보와 지식들을 쉽게 얻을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알게 되었고 예전보다 더 많은 것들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이러한 삶을 살다 보니 실제로 우리가 얻은 것들이 참 많기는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잃은 것들도 더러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현대 사회의 문제 중 하나로 지나친 개인화를 뽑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닐 때만 해도 대가족, 핵가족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배웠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대가족과 핵가족뿐만 아니라 일 인 가정들 역시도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나이의 많고 적음을 떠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맺지 않고도 혼자 사는 것에 큰 불편함이 없게 되었고, 오히려 사회 곳곳에서 들려오는 사건 사고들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며 교제하며 살아가기보다는 홀로 살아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유익하다라고 여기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스스로를 주변과 단절하고 홀로 살아가기를 선택하는 사람들도 늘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뿐만이 아니라 교회 역시도 점점 더 개인주의를 선호하며 하나님과 교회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 개인의 관계를 더 우선시하는 경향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적지 않은 수의 성도들은 소속된 교회 없이 인터넷과 영상 매체들을 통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스타일의 설교를 찾아서 듣기도 하고 자신이 선호하는 설교자의 설교를 찾아 들으면서 다른 사람들과의 교제에서부터 오는 불편함들을 피하려고 하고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방식과 자신이 원하는 내용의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다고 헌금을 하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온라인으로 계좌이체를 해서 헌금을 하기도 하고 개인의 경건 생활을 하며 기도와 말씀에 힘을 쓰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홀로 살아가는 삶을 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신 이후에 아담을 만드시고는 그가 홀로 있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며 하와를 그에게 만들어 주시기도 했고, 구약 성경에 등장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백성들로서 이스라엘 사람 각 개인이 아닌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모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특히나 하나님께서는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삼 편을 통해 함께하는 즐거움에 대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삼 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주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 서로 연합하고 교제함이 얼마나 아름답고 선한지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선하고 아름답다라고 표현합니다. 한 몸인 교회를 이루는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말 가운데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나누면 반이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을 누구와 나누고 계십니까? 저는 삶을 나누는 대상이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지체로서 각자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감당하며 서로의 기쁨과 아픔을 함께 나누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한다라는 것은 희생과 불편함을 동반하는 일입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살아가지 않고 다른 누군가와 발걸음을 맞추며 살아간다라는 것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 너무 다릅니다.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표현 방식도 다르고 사는 환경도 너무 달라서 다들 너무 잘 맞지가 않습니다. 어떤 것 하나를 결정하려고 해도 다 주장하는 바가 다르고 방법들이 달라서 서로 너무 다르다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연합된 하나의 교회를 이루는 지체가 됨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너무 다른 모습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한 교회를 이루는 지체입니다.
어, 눈이 하는 일과 입이 하는 일이 서로 다르듯이, 비슷하게 생기기는 했지만 오른손과 왼손이 하는 일이 다르듯이 우리는 각자 다른 역할들을 감당하고 있지만 예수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지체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이 세상에도 많은 모임들이 있습니다. 동호회나 직업 모임이나 취미가 같은 사람들이 모이는 모임 등 굳이 교회가 아니어도 많은 모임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임들과 교회는 확연히 다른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모이는 이 교회 가운데는 생명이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서로 모이는 이 모임 가운데는 언젠가는 썩어져 없어질 것들, 사라질 것들이 있기에 그들은 이러한 것들을 위해 모이지만 우리는 영원히 변하지 않고 사라지지 않는 생명을 함께 나누는 모임을 어, 나눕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능력을 믿는 믿음을 함께 나누며 예수님 안에서의 기쁨과 감격을 함께 나눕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며 신실하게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믿는 우리의 모임은 세상의 많은 모임들과는 다릅니다. 우리의 교제를 통해 우리 가운데 있는 생명이 더욱 드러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함께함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신 것이라는 점에서 세상의 모임과는 다릅니다. 세상의 모임들은 내가 좋아서 모이고 내가 무엇인가를 얻기 위해 모이고 내가 즐기기 위해 모입니다. 그러다 만약 흥미가 사라지게 되고 모임을 하다가 기분 나쁜 일이 생긴다든지 다른 사람들과의 마찰이 생기면 기꺼이 그 모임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이는 이 교회라는 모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또한 삼능교회의 성도로 불러주셨기에 우리가 모일 수 있는 모임입니다. 어쩌면 우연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통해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계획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아론의 머리에 부어지는 이 보배로운 기름이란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연합을 위해 제사장을 세우시면서 그의 머리에 부으시는 기름을 의미합니다. 마치 아론의 머리에 부어진 그 기름이 아론의 머리에서부터 흘러내려 그의 수염에 흘러서 또한 그의 옷깃까지 내려오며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연합이 이루어졌듯이 서로 하나가 될 수 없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가 됨을 의미합니다. 이어지는 삼 절에서는 헐몬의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 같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이슬이 시온의 산들에 내림으로 이스라엘 전역에 필요한 물들이 공급되어지며 연합을 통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풍족히 채워주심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형제의 연합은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와 믿는 성도들의 연합으로 이어지며, 이 연합은 하나님과 그의 거룩한 백성이 된 우리의 연합으로 이어집니다. 다윗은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삼십삼 편을 통해서 주 안에서 믿는 우리의 모임이 얼마나 선하고 아름다운 것인지에 대해 노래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살아가고자 하는 이 시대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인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들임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연합하고 동역하며 또한 교제할 때 우리를 통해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들이 흘러나게 될 것입니다. 부디 바라기는 함께 연합하고 동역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선하고 아름다운 교제를 누리며 하나님 안에서 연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함께하는 것보다는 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편하고 누군가를 위해 희생하고 양보하기보다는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위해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당연해진 이 세상 가운데 우리로 하여금 믿음 안에서의 연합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안에서의 진정한 연합을 경험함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뜻 안에서 더욱 하나가 되어 주께서 바라시며 원하시는 일들을 위해 전심전력하게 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서로를 믿고 기다리며 품어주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를 통해 이루실 주님의 큰 일들을 기대합니다. 우리가 생각지 못하고 기대치 못했던 크고 원대한 꿈들을 꾸게 하시고 그 꿈들을 실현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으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특별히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말씀 전하실 목사님 가운데 성령 충만으로 함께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오늘 드려질 이 금요 예배를 통하여 우리 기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의 뜻과 그 계획을 구하는 귀한 시간을 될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우리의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